이런 정치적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대화가 없기 때문에 위에서 지도력을 정확하게 펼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밑에서만 협치를 하려고 하고 풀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가 각을 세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서로의 정책에 대해서 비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겁니다.
뭐예요?
만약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뭐 간호법이라든지 뭐 양곡관리법 다양한 법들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영수회담을 통해서 양 지도자가 어느 정도 정치력을 발휘해서 풀었다면 이렇게 정치가 극단으로 갔겠냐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통령께서 조금만 더 대승적으로 그래, 뭐 야당의 대표 이재명 대표라도 나 만나보겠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적으로 한번 풀어보겠다라고 하셨으면 이렇게 극단까지는 저는 치닫지 않았을 거라고 본 겁니다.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이었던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민주당이 소수 여당인, 아직 여당이 준비가 돼 있는 국민의힘과 전혀 무관하게 검수완박법을 일주일 정도 안에 뚝딱 처리해서 통과시킨 적이 당시라는 절대를
상대를 죽이려는 게 아니라 존중하고 대화하고 협치해야 합니다.
하루야.
대통령께서 야당 대표를 만나는 것이 여러 사정으로 어렵다면 원내
내가 개정치 않는다고 하니까 진짜 개정치 않는 줄 알고 그런 말을 하면 어떻게 할까? 그런 부분들이 좀 이재명
또 언니 오빠야 또 약 올리러 왔어? 응? 언니 오빠야 약 올리러 왔어? 우리 하여튼 보아는 언니 오빠 약 올리는 데는 선수다 선수. 언니 오빠야 또 약 올리려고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laughs> 깨킹. 뽀미도 여기 있네. 뽀미도 여기 있네. 뽀아하고.
도망가야 돼. 경찰서 조사받아야 돼. 도망가. 조사받으면 되잖아요. 근데 도망가는 방법이겠네. 그럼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또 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어휘를 보면 법적인 어떤 경계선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보는데 2020년 9월에 대통령 병원에 가라.
서로 보려고 싸움을 해. 뽀미야. 뽀미 니 와. 와, 눈 위에 요리 쫄쫄쫄쫄 맨날 빠는 거야. 찌찌 빨듯이. 이 눈 티 나오고 내 큰일 났네. 오바마, 애기 잘 크고 있지? 빨리 먹어. 아무도 안 와. 빨리 먹어. 아무도 없어. 바람 불어. 그냥 먹어. 아이고.
아유, 바람이 이리 부는데 나왔어. 뭐하노? 이제 또 보아가 뽀미 언니 핥아줘. 또 장난해? 우리 삼총사 뭐하노? 우리 마루만 없네. 마루야, 이리 와봐. 마루 이리 와봐. 애기 봐. 마루야, 이리 들어와. 들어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애기 봐. 보아, 보아. 이리 와봐. 봄이하고. 안 해? <laughs> 아이고, 웃긴다. 언니, 아이고, 아이고, 뽀뽀하는 거 봐라, 보아. <laughs> 뽀뽀해요. 보아니 뭐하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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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다. <laughs> 보아야. 언니 뽀뽀도 하네. 언니하고. 봄이는 뭐하노? 우리 봄이 착하네. 앉아, 우리 봄이도 앉아. 언니 오빠야 하고 적응을 다 했는가 봐요. 꾹꾹. 들어와. 마루야. 뭐하노? 보아니는 그 누워서 뭐하노? 언니 오빠야 하고 장난하나? 응? 봄이는 세수하고. 난리 났네. 까꿍. 뽀미 보자, 뽀미 보자. 우리 뽀미 까꿍. 동생하고 둘이 같이 들어앉아 있어요. 아이고 이쁘라. 노랑아 이리 와. 노랑아 이리 와, 이리 와. 후추야 빨리 먹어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후추 빨리 먹어. 똥이도 빨리 먹어. 어? <laughs> 누구세요? 다롱이 왔어요? 많이 먹어, 오바마. 뭐?
여름아, 빨리 먹어라. 하는 거 딱 보고 있었어? 어? 누룽이가? 누룽아 먹어. 누룽아 먹어. 할머니 해놨다. 옳지. 내려와, 내려와. 먹어, 먹어. 옳지. 할머니 간다. 먹어. <laughs> 축구해? 아이고, 축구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애기, 아야, 아야, 아야. 민기야! 애기, 아야! 옳지, 우리 보아 잘한다. 언니야, 오빠야. 건투, 건투, 건투. 건투. 옳지. 아이고, 잘한다, 우리 보아. 민키야. 큰일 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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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옳지, 옳지. 건투, 건투, 건투. <laughs> 아이고, 저 웃긴다. 그 누가 있는데 아무도 없는데. 보아 저 나갔는데. 민키야, 보아 저기 있네. 아, 하루가. 아이고! 뭐예요, 전부 다? 우리 삼총사 뭐예요? 그 안에 없다. 보아 저기 있잖아, 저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하루 깜짝 놀랬지. 줄게. 뽀미야. 어이구, 잘하네. 와, 반동을 이용하네. 아이고야. 우리 보아 머리 좋네. 탁 놓고 철렁 내려오면 칵 잡네. 와. 야, 우리 보아 머리 좋다. 또 해봐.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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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번에는 놓쳤네, 기회를. 보아야?
<laughs> 또 밖에 나가세요. 으스렁 으스렁 혼자. 어쿠. 화장실 좀 사용 잘해라. 아, 가시나 한 번만 쓰고 나면 온 천지가 모래고 할머니가 몇 번 하루에 화장실을 너가 들어갔다 나오면 종일 해야 된다. 아이고, 아이고, 야무치게 하네. 옳지. 아이고, 잘하네. 그거는 시핸데 놔놓고. 빨리 나오세요. 뽀미. 뭐야? 이리 와. 어이구, 어이구. 빨리 와. 그 나무 이파리 또 다 잘라야 되겠네. 너가 하는 거 보니까. 봐라, 보아가 지 밥 먹는다고 쭉 잡숴 봐라. 보아야, 안 돼. 언니야. 봄이야, 언니.